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우리가 오늘 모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행하는 우리들의 모든 행동들이 과연 누구를 위한 기도이고, 누구를 위한 예배이고, 누구를 위한 행동이고, 누구를 위한 삶의 예배여야 할까요? 우리들이 추구하며 나아가야 할 본질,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이지 않겠어요? 그분을 향한 올바른 방향으로의 예배, 이게 우리가 추구해야 할 본질이지 않냐라는 겁니다. 가장 본질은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예배는 최고의 하나님께 피조물된 인간인 우리가 드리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경배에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인 거예요. 신앙생활의 답은 마찬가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답을 알면서도 그 신앙생활의 답대로 살아가기를 힘들어합니다. 정답대로 사는 인생은 피곤하니까. 정답대로 사는 인생은 부질없고 낭비처럼 느껴지고 아깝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자꾸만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살아도 나에게 이렇게 해주실 거야. 하나님은 내가 힘들어하는 거 별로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답을 이렇게 드릴 테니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답을 나에게 주세요 라고 우리들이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그 답을 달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라고 말하는 우리의 답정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정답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답정너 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답을 따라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